약간 주홍빛 하실 거면 밝은 주황에다가 핑크 색깔 쓰셔도 되고, 일단 제가 흰색에다가 흰색 먼저 묻히시고 그다음 다른 진한 색깔을 가지고 오세요. 색깔 묻히고 흰색 가져가면서 흰색이 다른 색이랑 좀 조합이 잘 안 되기 때문에, 자, 요 정도 하면, 자, 얘도 찍기 기법입니다. 자, 일단 내가 원하는 사이즈 동그라미 약간 타원, 여기 딱 수직 일자 되는 자리에 괄호하듯이 이렇게 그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약간 끝에 웨이브 넣고, 자, 일 번이고요. 자, 그 다음 옆으로 돌아갑니다. 그럼 옆으로 돌아가는 거 맞춰서 이렇게. 음, 크기는 얘랑 비슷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갈 겁니다. 그래서 이 길이랑 여기를 길이 똑같이 하시면 안 돼요. 내가 한 길이만큼만. 음. 네, 그 다음 여기도 살짝 선을 벌린 듯 요 정도. 자, 동그랗게 돌아가는 거를 눈으로 생각하시고, 아, 내가 요 정도만 이렇게. 기본 동그라미는 작지만 큰 형태는 이만큼 큽니다. 그래서 여기 폭이 좁고 여기는 당연히 넓습니다. 그래서 내가 너무 연하다. 그럼 다시 물감 묻혀서 한번 더 하시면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 하고 나면 그 다음 육 번은 한 가운데, 얘랑 만나는 한 가운데. 자, 이 길이가 더 길고 이 길이를 짧게. 그래야지 옆 틈새 사이에 여기는 좁고 여기가 넓게. 음, 요 정도. 그래서 여기가 길어가지고요. 여기가 짧고. 그래서 앞에 보이기, 여기가 좁게 보이고 멀리 있는 게 좀 더 길게 보이고, 그래서 일 번, 이 번. 그래서 너무 일자로 그리시지 말고 살짝 곡선으로. 자, 요 정각이랑 어울리게 일자 하시고요. 우산처럼 일로 돌고 이쪽으로 돌고, 그러면 꽃봉오리 요렇게 하나 그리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아까처럼 얘랑 만나는데 동그라미가 없어요. 그래도 뾰족하게 만나고요. 하나, 자, 두 개. 얘도 동그랗게 부채꼴처럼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길이보다는 요렇게 옆으로 생각하시고 위치 잡고 요렇게 그리셔도 됩니다. 자칫 너무 뒤에는 그냥 가려지는 대로 옆모습. 음. 자, 그럼 붓도 살, 완전 깨끗하게 안 씻어도 되고요. 살짝 씻은 상태에서 올리브 그린만 너무 튀지 않게 한 줄기 한 가운데, 그리고 꽃받침 살짝 잡아주고 가늘게.
꼭 연결되고 다 안 그리셔도 됩니다.
글쎄,
얘네들은, 어, 잎사귀가 넓은 게 아니라 이렇게 가지가 계속 이어지듯이, 그래서 머리가 있으면 너무 팔 벌리지 말고요.
예.
그냥 몸 밖으로 되도록이면 풀이 안 나가도록 요 안에서 이렇게 머무르고 다른 풀들을 더 그리셔도 되고, 요 위에까지 올라오는 잔잔한, 음, 줄기처럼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. 요 정도.